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구의 7불퇴법 중에서 아란야 주처를 주목하는 조목을 보겠습니다. 비구들이 아란야 주처에 있기를 원하는 한 비구들이 기대하는 번영은 쇠퇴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여섯 번째 비구의 7불퇴법 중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 아란야 주처를 주목했을까요? 불교는 유행자 문화의 영향을 받기는 했지만 점차로 유행자들의 문화와는 다른 별개의 형태가 갖춰지고 있게 되었습니다. 듀트라는 학자는요, 유행하는 탁발자의 환경이 조성되기 시작한 것은 불교가 발전하기 시작하면서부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교는 이후 완전한 모습을 갖춘 자율적인 상가 공동체로 확립되기까지 몇 단계를 거쳐서 다양한 모습을 갖췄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아란야 주처에 머무는 것입니다. 아란야 주처는 수행자들이 수행하는 장소로 산림을 얘기합니다. 이곳은 마을에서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장소입니다. 수행자들은 마을에서 가까이 거주하면서 수행에 전념합니다. 율장에서는요, 아란야를 마을로부터 떨어져 있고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 마을 변두리 지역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비구들은 아란야 주처에서 맹수들의 소리를 들으면서 생활을 합니다. 상가 공동체는 일정한 숲속에서 거처하면서 수행에 전념했습니다. 붓다 자신도 숲에서 대부분 시간을 보냈고 선정의 시간을 보낸 것도 법을 설한 것도 숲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따르는 제자들도 많은 시간을 숲에서 생활하면서 수행했습니다. 정사가 지어진 불교 상가가 있고 그것이 이제 받쳐지기 전에 출가자들의 생활 공간은 숲인 바로 아란야처였던 것입니다. 정주하는 수행자가 늘고 따라서 지리적인 경계가 생기게 되면서 규정되기 시작하는 교법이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상가 조직의 원리에서 지리적인 경계는 하나의 단위이죠. 이것을 유명한 말로 하면 시마라고 합니다. 계라고 하죠. 그래서 이 시마, 계 안에는 정주에 있는 유행자거나 수행자거나 유행 중에 있던 그곳을 지나던 수행자이건 그 전원이 그 상가의 회의에 참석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가의 회의 형식을 갈마라고 하고 그 의장을 갈마사라고 하는데 갈마는 크게 둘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자자갈마인데요. 그거는 시마 안에 그 계 안에 그 경계 안에 5명 이상의 수행자가 있어야 하고 구족계 갈마라는 것은 10명의 수행자가 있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단의 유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리적으로 한정된 이유는요, 상가의 화합과 관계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규정하는 것은 개인 구성원에게 다른 구성원의 견해에 꼭 따르지 않으면서도 상가 공동체의 구조적인 통일성을 유지할 수 있게 보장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경계에 대한 규정, 그 심화, 계에 대한 규정은요, 총체적인 상가 공동체에서 개별적인 상가 전체의 연합을 지칭합니다. 이 세상 어느 곳에 있든지 상가의 구성원은 다른 상가의 단위의 상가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불교 용어로 표현한다면 그게 그 유명한 사방상가입니다. 단위 상가는 독자적인 지리적인 한계와 지방 조직을 가졌지만 이 사방상가는 적용되는 법과 율에 따랐죠. 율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아란야 주처에 머물고 있는 소수의 비구들이라도 언제나 법과 율에 대한 기본적인 골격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독자적인 상가를 설립해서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단위 상가는 경계를 정한 지역으로 자연스럽게 형성됐고 이것을 바로 현전상가라고 합니다. 하나의 현전상가는 상가 공동체의 발전에 따라서 사원을 그 내부에 포함시켰습니다. 자연지형을 이용해서 사방의 경계를 정했는데 예를 들면 돌, 수풀, 나무, 시내, 연못, 산 같은 것들을 경계를 구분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현전 상가에서 구성원들은 상호 합의에 의해서 이를 처리했습니다. 상가의 자율체계가 오늘날까지 변형 없이 유지된 것도 이러한 지리적인 한계를 규정하면서 권력의 중심을 한 개인에 둔 것이 아니라 자율에 맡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란야 주처에 머문 것은 개인의 독립된 성향을 인정한 것이므로 지리적인 한계의 인정은 출가자들의 독립성을 인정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전상가에 대한 인정은 사방상가라는 총체적인 집합에서 개별적인 소단위를 인정한 것으로 상가 공동체의 독특한 성격을 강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